가자 가자.
그렇지. 그렇지.
헤이 nice nice nice. 형 가운데 좁혀, 가운데 좁혀.
Nice.
잘 찼다.
자, 마무리하고 내려오자. 마무리하고.
야, 이 대 삼이야.
와.
긴 거 있어? 영광? Nice!
낚시 낚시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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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좋아, 잘 좋아, 잘 좋아. 오, 오, nice. 드리블이야. Nice. Nice.
아, good.
아, 그래, 그래, nice, nice, 좋아, 좋아. 그건 nice 오버.
아, 아, 막을 수 있었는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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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다, 길다.
아이고.
Nice.
가자, 가자, 가자. 한 명 내려와, 한 명, 한 명. 너무 커졌어, 너무 안으로. 아, nice. 와, 이거. 와. Nice, nice.
와.
형.
이거야,
Nice nice. 뭐 좋았다.
야, 얻어 걸렸다, 얻어 걸렸다. 아이고. 살리자. 좋다, 좋다.
준규 nice, 준규 nice. Cutback.
아이고, sorry, sorry.
형.
그렇지. 아, nice. 그렇지.
마무리, 보인다. 마무리해야 돼, 마무리해야 돼. 오케이. 오케이. 와. 왜 이렇게 잘해?
Nice 키, nice 키, nice 키. 아.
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
형, 사이드. Nice.
와우.
Nice nice. 형 괜찮아 괜찮아.
오케이.
형.
따라가 따라가. 그렇지.
그렇지. 가운데. 오케이.
오.
Nice.
오.
안 들어준 것 같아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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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잘 잡았어요. 아니 아니 아니.
아니요, 그거 못 줘. 괜찮아.
우리는 상관없어. 저게 힘들어서. 어우, 성수. 아, 성수인 줄 몰랐네.
아,
나 얘 못 들어.
아니 이제 춘호 형만 딱 이렇게 묶어놓으면 돼 이렇게.
다리 바꿔줘. 아이!
아이고 씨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뭐야, 골 넣었어?
Nice.
아니 아니.
좀만 좀만 내려. 좀만 좀만 내려. 공간만 공간만 잡아.
오케이 오케이.
안 돼, 뜬다. 나이스 좋다.
예? <laughs> 어. 반대 있어요, 반대. 어이. Nice nice. 어이? 아니 살살 찬 거 같은데. 아이.
와! 야, 너무 갑자기 왔어.
Hey hey.
하이 준다.
우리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마무리 마무리해야 돼, 마무리해야 돼.
어이, nice nice.
형 칩슛 의도한 거야? 어? 어. 좋아, 좋아. 이거 이거. 좋은 칩슛이었어. 안돼, 안돼, 왼쪽.
어이.
자, 일 분 좀. 예. 뺏으면 없습니다. 뺏으면 없습니다.
와! Nice nice nice. 어, nice nice. 어이.
지금 스트레스 풀렸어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이?
까비.
<laughs> 형 발 빼서 고마워요. 자, 반대 보고 반대. 오이.
그렇지.
그렇지.
Nice nice.
Nice. 까비.
오이. 우와.
어, 잘 돌리네.
말이 안 들어가요.
야, 이거는. 아나 순간 헷갈렸어.
왼쪽 있잖아, 왼쪽. 다시 안 돼, 다시 안 돼. 까비. 반대 길게.
아, 뭐야. 야, 가.
앞에 앞에. 가자.
아, sorry sorry sorry.
공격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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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연결돼. 나도 가. 어디? 하게 만들어. 해줘, 해줘.
와, 야, 이거 나와야 돼. 탔잖아.
나와, 나와, 나와. 좋아, 좋아.
아! Nice nice.
갈게요. 어, 올라갈게 나.
아, 공격 공격.
어, 오케이.
어, 근데 준규 좀 헷갈려 옷이.
아니, 옷 갈아입을 거야, 갈아입을 거야.
어, 어, 오케이 오케이.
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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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어이, 뭐야, 잘하는데? 잘, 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
와.
어, 헷갈려 뒤에.
뒤에 오픈 안 돼.
형, 앞에, 앞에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춘호!
오케이.
형, 반대, 반대.
형님, 형님. 마무리, 마무리 돼요. 마무리 돼요. 자, 다시. 다시.
아! 뒤에도, 뒤에도.
가운데, 가운데.
아, 까비, nice, nice.
왔다, 왔다. 와.
야, 일 분, 일 분.
Last.
막공, 막공, 막공.
Nice!
드디어 왔다.
아, 나이스. 야씨. 어, 나이스. 나이스 패스, 나이스 패스. 어, 패스 좋았다, 패스 좋았다.